예수님, 오늘은 사순 제오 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도 즐겁게, 즐겁지는 않지만 이 싸움을 하는 것은 즐겁진 않죠. 그러나 이제 보는 것은 또 조금 재미있을 수는 있는데, 이 바리사이 율법학자들, 또 이제 요한복음에서 이제 전체로 통틀어서 그냥 다 유다인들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요한은 그냥 유다인 전체한테 그냥 기분이 안 좋은 거죠. 근데 유다인들이랑 이제 예수님께서 죽음에 대해서 논쟁을 하셔요. 예수님께서 어, 나의 말을 지키는 이는 죽음을 보지 않을 거다. 어, 여러분들은 이 말씀이 이해가 가나요? 죽음을 보지 않을 거다. 우리 다 죽는데 어, 당신이 뭐 아브라함보다 뭐 위대하다는 말이요? 그랬더니 나는 아라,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는 나다. 예, 있었다가 아니에요. 과거로 쓰면 안 돼요. 그 하느님께서 어, 누구죠? 모세에게 알려준 당신 이름이죠. 나는 있는 나다. I am who I am, I am. 이렇게 예, 현재형으로 써야 되는데 아무튼 번역을 그렇게 했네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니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면 어떻게 안 죽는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죠. 요 분이 이 어떤 유튜브에 이제 나오셔서 어 이렇게 이제 인터뷰를 하셨어요. 이제 요 지역에 있는 뭐 펜션이나 이런 것들을 운영하는데 이제 그런 땅값이나 이런 것들이 가치가 한 육백억 정도 된대요. 이제 젊은 나이에 돈을 버느냐고 몸 관리를 잘 못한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쓰러져 가지고 갔는데 에, 위암 말기라고 하는 거죠. 어, 황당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에, 배를 열어봤는데 수술 시간이 얼마 안 걸 금방 깨어난 거죠. 그러니까 열었다 닫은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는 거죠. 아, 심각하구나. 아, 이게 이제 위암 사기인데 어, 온 몸에 이제 전이가 된 거죠. 복부 쪽에 다. 그래가지고 어, 육 개월 이제 항암을 안 하면 육 개월, 하면은 일 년 살 수 있다. 아, 라고 이제 의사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나 검사하고 하고 있었던 한 달 동안이 일을 못하니까 지겨워 죽겠더래요.
그러니까 뭐 어차피 죽는 거 뭐 일하다, 일하다가 죽어야지. 그러면 이제 죽기까지 <laughs> 예, 일을 일하다가 죽어야지. 그러면 근데 이제 제일 안타까웠던 거는 어 이제 아내의 태중에 딸아이가 이제 있는데 그 갓 딸아이가 잉태가 된 거죠. 된 지가 얼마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딸아이의 그 어, 태어남을 보지 못하고 어, 죽는 것이 제일 안타깝더래요. 근데 지금 이거 이 사진은 십 년이 지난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렇다고 뭐 암이 나은 게 아니에요. 계속 뭐 약을 막 이 약 저 약 먹고 온 몸이 가려워서 이게 뭐 참을 수 있는 정도가 아니래요. 이게 이제 자고 나면 피바다가 된대요. 긁어가지고. 그리고 뭐 손톱이나 뭐 이제 임플란트도 못 한대요. 이게, 이게 출혈이 멈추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그런 삶에서 어 이제 살고 있는데 이 사람이 이거를 인터뷰한 사람이 물어봤어요. 어, 그러면 이제 기쁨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냐. 아, 그렇게 힘들고 그 상황에서도 좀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육백억이면 음, 이제 팔아가지고 그냥 이 가족이 잘 먹고 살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세금이 반을 낸다고 하더라도 삼백억은 자기 거가 아니냐. 그래도 나는 죽기까지 일을 하겠다. 그러면 딸이 태어났을 때의 그 기쁨과 만약에 지금 당신의 암이 완치됐습니다 라고 할 때 그 기쁨 중에서 어느 게 더 기쁘겠느냐 라고 이야기할 때 어, 내 시한부의 인생이 끝났다 라고 하는 그 의사로부터의 그 대답. 그, 그리고 딸은 이제 이미 그 기쁨을 아는 거죠. 태어났을 때 그 딸을 안아보지를 못했대요. 혹시 내 병이 또 옮기는 건 아닌지, 뭐 암은 옮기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예, 안, 만져보지를 못한 거죠. 근데 그 딸이 태어날 때, 그리고 지금도 그 생각만 하면은 머리가 쭈삣쭈삣 선대요. 근데 이렇게 좋은데 왜 안 날려고 그러죠, 우리나라는? 그래서 당연히 지금 내가 시한부가 끝나서 더 사는 그 기쁨, 그걸 듣는 기쁨보다 딸이 태어났을 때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나는 지금도 힘들고 아프지만 살고 있다. 그렇게 사는 게 뭐 별거 없다. 살다가 죽는 거지. 그러나 그 딸이 태어났을 때의 기쁨과는 내가 바꿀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어떤 죽음이라고 하는 것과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딸이 태어나는 그 기쁨에 어, 종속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딸이 태어나는 걸 보기 전까지는 죽으면 안 돼. 근데 이미 딸이 태어난 그 기쁨에 뭐 죽으면 어때 뭐 그러다가 딸을 위해서 일하다가 죽는 거지. 그러니까 죽음이 뭐가 된 거죠? 삶의 일부가 된 거죠. 죽음이 삶의 일부가 된 사람들은 죽음이라는 것 자체가 어, 삶의 일부인 거죠. 그런데 가리옷 유다를 또 예로 들면 이 어, 너희는 죽음을 보지, 맛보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게 이제 죽음의 두 가지 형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죽음을 삶의 일부로 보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부터 조금 조금씩 죽어가고 있잖아요. 어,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고 사실 우리는 매일매일 죽어가고 있는 거지 그때 죽는 순간 한순간에 죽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내가 죽어가고 있는 이 삶이 인 거죠. 어, 말이 좋네요. 죽어가고 있는 삶. 그러니까 죽는데 삶이에요. 그러니까 죽음이 삶의 일부가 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음, 가리옷 유다는 이 삶을 끝내는 것으로 죽음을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삶이 힘드니까 그냥 끝내는 거야. 그러기 삶과 죽음은 별개예요. 그리고 또 어, 어디였, 어디였죠? 에, 대 아니요 어디 어디 아무튼 거기에서 어, 여자분이 이제 정자 씨였는데 그분을 아, 안 끌어 목을 헤드락을 하면서 에, 막 온 몸에서는 뭐 암 때문에 뭐 오줌이 이제 나오지가 않으니까 몸으로 세, 여기 다 나오는 거죠. 아무튼 그렇게 몸이 불어가지고 있는 그 상황에서 막 예, 어떤 말도 못하고 이제 막 숨 죽기는 싫어가지고 숨을 막 쉬고 있는데 무서운 사람들이 나타난 거죠. 지옥에 데려가려고. 그러니까 아, 무서워 정자야, 나 자, 같이 가자 막 그래 목을 막 껴안고 목 조르고 막 그런 또 어떤 간증이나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제 그 사람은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삶의 일부로 당연한 게 아닌 거죠. 근데 우리는 에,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볼수록 아, 이 예수님은 죽음이 삶의 일부인 거예요. 뭐 죽으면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뭐 제가 이렇게 작게나마 어, 이런 강론을 올리는 것도 저 시간에 어떤 투자를 하는 거고 그것도 저의 작은 죽음인 거죠. 그러나 어, 이런 죽음에 또 여러분들이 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니까 어떤 예, 그런 게 죽었다 부활했다 죽었다 부활했다가 하는 것의 일부에 불과한 거죠. 예수님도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셨다가. 그러니까 이 죽음이 어떤 이 생을 끝나는 마지막이 아니라 그냥 삶의 일부 십자가로 죽음을 만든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예, 어떤 사람은 그 죽음을 그냥 이 세상의 것들을, 어, 잃게 만드는, 그러니까 이 세상과 완전히 단절되는 것으로 여긴단 말이에요. 그렇게 이 세상 것과 완전히 단결, 단절되는 이 죽음으로 여기는 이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신의 <clears throat> 어, 계명대로 살면, 이웃을 사랑하는 하라는 그 계명대로 살면 이 죽음이 두렵지 않다는 거죠. 왜? 삶의 일부니까. 어, 자기 자신도 모르게. 그 유퀴즈 온 더 블록에 나온 그 어디죠? 산청에 사시는 그 신부님, 외국인이지만 아무튼 귀화해서 사시는 그 신부님의 그 방 안에 그런 글귀가 있, 있었다고 그러잖아요. 어, 가난한 이들과 함께한 사람은 죽음이 두렵지 않다. 그러니까 가난한 이들과 함께 사는 것 자체가 내가 죽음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죽음 안에서 느끼는 행복이 있기 때문에 아, 결국에는 예, 내가 언젠가 죽게 될 이 죽음도 어, 결국에는 이 어떤 뭐 오는 게 있겠구나. 나 자신도 모르게 그런 거를 느끼게 되는 거죠. 두 개의 산이라고 하는 그 책에 예, 이런 어, 이야기가 있어요. 오스트레일리아의 브리즈번에 사는 그레그 선터라고 하는 사람이 쓴 글인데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를 마셔서 죄송합니다. 사 년 전에 이십일 년을 부부로 함께 살았던 아내가 뇌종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내가 병 진단을 받고 세상을 떠나기까지 시간은 채 육 개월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죽음만큼이나 충격적이었던 사실은 그 경험을 통해 내가 내면적인 성찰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성장했고 또 각성했다는 점입니다. 아내가 죽었는데 내가 그 아내의 죽음 덕분으로 성장함을 느낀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내의 죽음이 나에게 뭔가 주는 열매가 있다는 거죠. 내가 성장한 것에 정말 많은 부분이 아내의 죽음에 따른 결과였다는 깨달음에 나는 죄책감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아내가 죽었는데 내가 왜 이렇게 많이 깨닫지? 그러니까 아내가 죽은 것에 대해서 슬퍼해야 되는데 죄책감까지 느낀다는 거죠. 어, 파커 파머는 다시 집으로 가는 길이라는 책에서 심장이 찢어지는 것을 두 가지로 상상할 수 있다고 썼습니다. 하나는 심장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것을 상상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심장이 활짝 열리면서 찢어지는 건 똑같은데 이제 우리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성막에 휘장이 찢어지는 걸 생각하면 되겠죠. 자기 자신과 세상의 고통과 기쁨, 절망과 희망을 더 많이 수용하게 되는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가는 것을 상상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에, 파커 파머는, 그러니까 파커 파머 자기가 아내가 죽었는데 너무 많이 깨닫는 거예요. 그 너무 뭔가 이렇게 성숙하는 느낌이 들고 너무 좋은 거죠. 그러니까 그게 아, 심장이 찢어지기는 하는데 그냥 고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뭔가가 세상으로 더 열리는, 사람들에게 열리고 세상에게 열리는 그런 심장의 찢어짐. 심장이 찢어지면 아픔이지만 그 아픔 안에 어떤, 어, 열매가, 좋은 열매가 있는, 있다. 그 심장이 활짝 열리는 이미지는 아내가 죽은 뒤로 지금까지 내 인생의 추동력이 되어 왔습니다. 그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 되어 왔습니다. 이렇게 쓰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죽음을 체험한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내가 구원받는 것을 체험한 사람들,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니? 근데 난 너한테 십자가의 죽음으로 다 줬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체험했어요. 어, 그런 사람은 야, 이 죽음이 뭔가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어, 다른 사람을 살려내는 어떤, 어, 그런 유익한 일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죽음도 하나의 이 세상에서의 뭐랄까 삶의 일부고 다른 사람에게 어떤 좋은 열매를 맺히게 하는 게 죽음이라고 하는, 어, 이미지를 가지게 되는 사람들은 그런 사랑을 받았던 사람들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런 사, 사람들이 아니라면 죽음은 그냥 단순하게 이 세상이 끝나는 거. 그러니까 벌벌벌 떠는 거죠. 어, 그렇게 제가 이런 얘기 하면서 진짜 저 죽을 때 예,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 신부님 한번 죽을 때 한번 내가 눈 똑바로 뜨고 한번 지켜볼 거예요. 내가 떠는지 안 떠는지. 그래서, 그래서, 그, 그래서 뭐 저는 오래 살 거니까 음, 여러분들이 더 먼저 돌아가시, 아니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 죽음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이 이태석 신부님도 이제 뭐 돌아가시면서 내가 이미 그분은 육 년 동안 이들을 위해서 죽어 오셨잖아요. 그리고 죽음이라는 거는 이제 거기에서 백이라면은 구십팔까지 이 사람들한테 위해서 죽은 거고, 이는 그냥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돌아가신 거죠. 그러면 이 죽음에 대한 어떤 가치가, 어, 있는 존재, 그리고 예수님께서 당신 죽음으로, 에, 우리를 구원하시며 당신 죽음을 가치 있게 만들어서 부활하신 것을 우리 자신들도 느끼면서 내, 나도 예수님의 모습대로 이렇게 살았으니까 부활할 수 있다는 당연히 희망을, 어, 당신 안에 가지게 되니까 막 죽음이 두려워가지고 뭐 그러지 않고 머리 다 빠진 상태에서도 씩 웃으시고 뭐 이런 사진들이 있잖아요. 음, 그렇게 어, 가난한 이게 예수님이 내 계명대로 산 사람들, 그게 뭐야? 에, 가장 보잘것없는 형제 하나에게 해준 것이 곧 나에게 해준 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결국에는 이웃을, 가난한 사람들을 사랑한 사람들은 결코 죽음을 맛보지 않을 거다. 이 세상에서 끝나는, 단절되는, 지옥으로 가는 그런 죽음은 맛보지 않을 거다. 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 이렇게 예, 살게 될 거다라고 하시는 거죠. 음, 우리들은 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결코 죽음을 맛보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이 계명을, 계명이 아니라 이 말씀을 깊이 인식하면서 우리가 죽음의 두려움에서 멀어져서 어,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만 또 생각하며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